오늘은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으로 4,000명을 먹이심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는 공생애 사역 때마다 무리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들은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주 예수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들은 예수와 함께 있었지만 배가 고파 시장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미 5,000명을 먹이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들을 굶겨서 집으로 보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보기 위해 멀리서도 온 것입니다. 이제 제자들은 이들에 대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예수께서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은 예수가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문제만 보였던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그것은 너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 앞에 제자들은 일곱이로소이다 하고 대답합니다. 예수께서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역사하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어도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믿음을 보십니다. 그 믿음은 역사하는 믿음입니다. 이제 7개의 떡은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계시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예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 영광은 주 예수의 구주되심을 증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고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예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상황은 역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먹고 마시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의 배고픔은 예수께서 해결해 주시고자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생명의 떡이 되십니다. 그 예수는 사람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그 예수 앞에 나온 사람들은 구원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신의 문제도 중요합니다. 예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주기도문에서 가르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의 양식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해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합니다. 이것은 죄가 아닙니다. 우리는 주 예수의 보호하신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을 믿는다면 세상에서 필요한 것도 하나님께 간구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영적인 것만 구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 아니라고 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의 마음으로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